시동 걸면은 이렇게 새 소리가 나요.
어, 그렇게 씩씩씩씩씩 나는 소리가 그 고무가 이제 오래되면 단단해지잖아. 이거 뭐, 이거 금이 갔잖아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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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아, 금이 갔지. 얘는 안 그런데. 얘 봐. 소리가 좋, 좋죠. 지금 이 우웅하는 소리는 엔진이 식어 있기 때문에 어, 냉각 수온 센서 영향을 받은 이씨유가 회전수를 올리고 있는 상태예요.
평소에 나던 새 소리는 안 나는 것 같긴 해요.
어, 그 쇠소리가 이제 고무가 이제 몰랑몰랑한 새 거니까 고무 소리가 안 나겠지.